입니다. 자, 알씨라이프의 동물농장 고슴도치인데요. 저는 이거 고슴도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완전 이게 뭐 다람쥐예요. 다람쥐. 어, 저 세, 세 마리나 있었네. 약간, 약간 거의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쪽은 어, 새인데요. 무슨 새인지 모르겠어. 새 이름 정확하게 뭐. 이거 나 쳐다보는 것 같은데. 왜 나 쳐다봐? 딱 그러는데. 먹는 거 모이가 있고요. 얘는 뭐니? 안녕. 안녕? 음, 얘들 아까도 그러더니 뭐지, 날개 깃털 뽑아가지고 깃털 가지고 자꾸 뭐 만지는 것 같은데. 까꿍. 음, 얘는 뭐예요? 왜? 왜? 얘는 토끼. 토끼. 오, 토끼 눈 진짜 크다 이거.
와, 얘가 귀여워.
뭐야? 얘, 얘 햄스터 종 같은데?
그,
야, 자나 본데? 거의. 오, 뭐 무서워. 오. 여러분 동영상 보면서 움찔할 때도 움찔. 까꿍. 이제 비었고, 어, 쟤 뭐야? 얘가 오리지널 햄스터네.
얘, 얘가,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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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지 마. 아, 다 자는 거 봐. 다 자. 다 자.
얘랑 얘랑.
옛날에 내가 햄스터 한번 키워봤는데, 어우, 햄스터 키우는 것도 만만치 않더라고. 무한이는 까꿍. 동물 관심 있는 사람들 진짜 좋아하겠다. 어, 잘해봐. 지금 얘 뚝뚝 뚜기면 안 돼. 자, 마지막으로는, 음, 이 동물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동물은, 음, 토끼였습니다. 어, 토끼를 마무리, 마무리할게요. 냠냠냠. 냠냠냠. 토끼를 마무리해서, 어, 가까이 대도 안 놀라는 거 봐. 아, 귀엽다. 자, 옆모습 보니까 앞모습. 눈이 약간 옆으로 돼 있어가지고 참을 잘 볼 것 같아. 야, 끊임없이 먹네. 자, 이상 알씨라이프 동물농장이었습니다. 이상 끝.